했더니 마음이 어땠어요? 그냥 그랬어요. 오, 대단한데 우리 성원이. 자, 우리 그리고 예수님 전하고 싶어요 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 지난주에 배운 성구 한번 봅시다. 누가 잘 배웠나 선생님 확인할 거야. 자, 준비. 보이니?
네.
자, 하나, 둘, 시작. 요한복음 살아계신. 아, 선생님 이거 빼먹었어.
오 장 이십사 절 말씀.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선생님, 저 생각났어요. 외운 것 같아요. 하는 친구 일어서. 옳지. 자, 안 보고 하는 거야. 외운 거니까.
이쪽 보고, 바깥에 보고.
알겠지? 응. 자, 친구들아, 니네 둘이는 외웠어 하는 뒤돌아.
성원이 앉아.
우리, 우리는, 우리는 마음속으로 이렇게 하자. 입만 빵빵빵빵 돼야 소리가 진짜 잘하나. 하나, 둘, 시, 하나, 살아계신
계신 하나님의 말씀.
좋아.
아멘.
자, 그럼 어,
다른 사람, 다, 다른 사람.
사랑이 뿜뿜. 사랑이 뿜뿜.
자, 기쁨이, 기쁨이, 기쁨이 팡팡,
사랑이 뿜뿜. 기쁨이 팡팡.
팡팡,
오, 오.
기쁨이 팡팡.
뿜뿜.
과연 누가
사랑이 뿜뿜.
어, 잘한다, 잘한다.
누가 이길까? 누가 이기나? 어떤 것인가?
자, 먼저 맞춘 사람.
사랑이
어, 어, 어.
기쁨이 팡팡.
말로, 말로. 다른 사람에게, 다른 사람에게, 다른 사람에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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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다시 일어나, 일어나. 시, 시, 시작, 시작, 시작. 다른 사람에게, 사람에게, 전하세요.
다른 사람에게 전하세요. 다른 사람에게 전하세요.
아, 세상에, 세상에.
저희가 먼저 했어요. 제가 먼저 했어요. 먼저 일어나고 저희가 먼저 했어요.
야야야야. 여기, 여기 뿜뿜팀, 뿜뿜팀은 협동상.
아니야. 먼저 했어요. 먼저 했어요. 먼저 했어요.
너무 협동상.
와, 와,
십 점.
했는데
여기는 속도가 엄청 빨랐어. 여기 완전 속도상.
와.
너무 잘했어. 자, 그래서 이상하다. 이거 게임이 왜 이렇게 다 똑똑하게 잘하는 거야. 어, 차이가 나야 되는데 너무 잘한다. 어, 여기다 남겨. 오, 너무 잘했어. 자리에 앉으세요.
이제 앉으세요.
자,
리본 어디 갔냐?
오늘.
사랑이 뿜뿜 넘치는 곳, 기쁨이 팡팡 넘치는 곳, 찬양이 랄라 넘치는 곳, 예수님을 만나는 곳, 새소식반. 예수님을 만나는 곳, 새소식반. 오늘날에 성일자를 택하여라. 내 집안은 주만 섬기리, 주만 섬기리, 주만 섬기리.
병인데 이 병에 걸리면 사람이
죽어요? 한국에도
모기에 물려서 죽기도 하는 거야.
말라리아. 말라리아.
한국에는 없어. 다행히 아직 한국에는
말라리아 심하면 죽어. 너무 심하면 죽어.
어, 그렇긴 하지. 하지만 여기는 모기 때문에 죽는 사람이 질병이라니까 엄청 많이 죽는 거야. 그리고 여기는
가사출연 아니에요.
아까 내가 이거 뭐라 그랬지?
사바이디.
아, ສະບາຍດີ는 안녕하세요란 말이야. 우리 다 옆에 친구들 보면서 인사할까?
ສະບາຍດີ.
아주 잘했어요. 자, 이, 자, 이 단어는 ຂອບໃຈ, ຂອບໃຈ. 이 ຂອບໃຈ라는 말은 감사합니다는 말이야. 우리 뒤에 있는 새로운 선생님들한테 ຂອບໃຈ. 언어도 다르고 복장도 다르지만 우리는 누구를 믿는 사람들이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죠. 하지만 이곳에는 하나님을 믿고 싶지만 몰라서 못 믿는 사람들이 많아. 그래서 우리는 뭘 해야 되냐? 선교! 선교가 뭘까? 읽어봐 주세요. 하나, 둘, 셋! 예수님을 전하는 것! 이게 선교예요. 그러면 이런 선교를 하시는 분들을 뭐라고 하느냐? 그렇지, 선교사님. 선교사님은 뭐라고 하냐? 하나님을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도록 복음을
전하도록 복음을 가득하게 하라. 아주 행복한 사람이야. 우리 선교사님들은 너무 행복한 사람이야. 왜 행복할까?
하나님의
그렇지. 하나님이 너무 사랑하사.